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성격의 탄생, 성격과 환경 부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성격의 탄생, 성격과 환경 부분에 대해서 나온 이야기인데요. 환경이 성격에 영향을 미칠까인데요. 성격을 결정하는 가장 큰 요인 중 하나는 여러분이 우연히 갖게 된 유전자 변형체라 할 수 있습니다. 행동 유전학자들은 이런 유전적 요인이 성격 형성에 오십 퍼센트 영향을 미친다는 결론을 내렸고요. 이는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성격이 유전자형과는 관계없이 다른 요인에 의해 형성된다는 것입니다. 환경 부분이 성격에 영향을 미치는 것들인데요. 일란성 쌍둥이와 이란성 쌍둥이 연구인데요. 일란성 쌍둥이는 유전적으로 백 퍼센트 동일한 반면 이란성 쌍둥이는 오십 퍼센트는 안 동일합니다. 오십 퍼센트만 동일합니다. 동일합니다. 이란성 쌍둥이가 성격이 다른 폭이 큰 것으로 보아 유전적 요인 외에 환경적 요인 영향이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알게 되, 되었고요. 유전적 요인과 양육 환경인데요. 일란성 쌍둥이와 이란성 쌍둥이가 다른 환경에서 길러져서 그렇다는 연구입니다. 어머니와의 애착관계가 성격에 미치는 영향인데요. 아이와 어머니의 관계에서 이루어진 상호작용 패턴이 그 아이가 평생 갖게 될 모든 관계에서 적용될 수 없습니다. 형제 서열이 성격으로, 성격에 미치는 영향인데요. 최근 한 연구에는 장남과 장녀는 성실성이 높았지만 친화력이 낮았고 동생들은 매우 말을 안 듣고 성, 경험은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러나 형제 서열이 성격 형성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에는 부정적인 연구이고요. 새롭게 된 것은 첫 번째, 환경이 성격, 성적, 성격에 영향을 미칠까에 대해 새롭게 되었고요. 두 번째, 환경 부분이 성격에 영향을 미치는 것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궁금한 것은 첫 번째, 태아 환경에 성, 태아 환경이 성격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궁금하고요. 두 번째, 키, 몸매, 매력 등 육체적 특징이 성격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적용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 태아 환경이 성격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고요. 두 번째, 키, 몸매, 매력 등 육체적 특징이 성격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성격의 탄생, 성격과 환경 부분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환경이 성격에 미친, 성격에 영향을 미칠까와 환경 부분이 성격에 영향을 미치는 것들에 대해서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